사랑하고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강원의 아들 이광재 인사드립니다. 저는 원주 시민과 강원도민에게 은혜를 갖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이광재를 선택해 주십시오. 강원도민 덕분에 삼십 대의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사십 대의 최연소 도지사도 되었습니다. 당시 모든 언론에서는 강원도에 선거혁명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도지사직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울었고 강원도민도 함께 울었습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피눈물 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은혜를 갚겠다는 일념으로 이곳 원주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지금 원주 선거는 정치의 고질병인 네거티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과거를 꺼집어내 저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주요 언론에 육천 건이 넘게 거론된 일입니다. 선거 때마다 나온 얘기들입니다. 이미 두 번의 국회의원 선거와 강원도지사 선거에서 국민들은 심판을 해주셨습니다. 원주시민 여러분, 이번에 이런 네거티브에 대해서 현명하고도 단호한 심판을 호소드립니다. 사랑하는 원주시민 여러분, 저는 선거가 끝나는 그날까지 원주를 사랑하기 때문에 오로지 정책만을 얘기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시민 여러분, 수도권 복선전철 조기 완공시키겠습니다. 올해 말에는 무실동의 남원주역이 개통됩니다. 남원주역에 있는 대학과 더불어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여주 원주 복선전철이 조기에 완공되어야 원주와 강남이 전철로 연결됩니다. 원주의 경제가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판교와 원주가 만나 기업과 젊은 인구가 원주로 몰려들도록 만들겠습니다. 수도권 전철 시대는 원도심에는 새로운 시대를 만들 것입니다. 우산동, 학성동, 중앙동 일대에 오랜 기찻길이 사라집니다. 사라진 기찻길에는 희망이 넘치게 만들겠습니다. 서울 홍익대학교는 옛날 기찻길을 경의선 숲길로 만들었습니다. 연남동 일대는 연간 육십만 명이 찾아오겠습니다. 우산동, 학성동, 중앙동이 멋지게 일어설 것입니다. 사랑하는 원주시민 여러분, 기업 유치는 저는 확실히 다르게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국내 대기업은 물론 이스라엘, 미국 등의 글로벌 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항바이러스 산업단지를 조성해 세계적인 산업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군사도시의 상징이었던 군사시설이 이제 미래에는 희망의 땅이 될 것입니다. 원주에는 군사시설이 이전한 부지가 삼십삼만 평이 있습니다. 이 삼십삼만 평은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우산동, 태장동, 호저면 주민들에게 기업과 문화와 체육이 있는 보금자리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지역대학을 확실하게 키워서 지역대학을 졸업하면 공공기관에 확실하게 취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에 확실하게 취직하는 길을 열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시민 여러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교육입니다. 유아부터 초중고 대학까지 최고의 교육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최고의 교육이 있어야 최고의 도시가 탄생합니다. 다섯 개의 지역대학을 키우겠습니다. 상지대학을 국가 예산이 지원하는 멋진 대학으로 만들겠습니다. 초중고를 최고의 학교로 만들어야 합니다. 인근에 있는 혁신도시와 공공기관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과 기업이 초중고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중요한 건 영 세부터 팔 세까지 지능의 팔십 퍼센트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유아원, 유치원에 정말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싶습니다. 교육에 성공한 도시, 그 이광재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교육에 성공하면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삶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원주천, 흥양천을 서울 양재천처럼 만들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수영하고 야영하고 뛰어놀 수 있도록 멋진 생태하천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하천 주변에 원도심에는 사람이 몰립니다. 원도심 주변에는 좋은 주거단지와 상권이 생길 것입니다. 중앙시장, 자유시장 일대 낮에도 밤에도 사람이 몰려오도록 만드는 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원도심과 전통시장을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래 야촌에는 팔순의 저희 부모님이 살고 계십니다. 원주시 노인회관을 새로 지으려고 합니다. 경로당은 입식시설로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래야 관절에 도움이 됩니다. 효도하는 강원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싱가포르는 원주보다 땅이 작습니다. 그러나 인구는 오백오십만이고 일 인당 국민소득은 육만 불이 넘습니다. 이광요 수상의 리더십 덕분입니다. 새로운 리더가 필요합니다. 저는 원주를 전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멋진 도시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저에게 주신 은혜를 꼭 갚고 싶습니다. 리더를 키워야 도시가 발전합니다. 리더의 크기만큼 회사도 도시도 국가도 발전합니다. 강원도가 서럽지 않으려면 지도자를 키워내야 합니다.
원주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힘이 없으니까 첨단의료 복합단지를 대구에 뺏겼습니다. 기업도시는 롯데가 지었습니다. 하지만 롯데 맥주는 충주로 갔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도 충주로 갔습니다. 우리는 여주 원주에서 수도권 전철을 착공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주에서 충주 구간은 내년에 완공됩니다. 우리는 서러운 시대를 끝내야 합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우리는 당당한 리더가 필요합니다. 중앙정치권에서 강원도를 대표할 전국에서 인정하는 힘 있는 리더가 나와야 우리의 운명을 확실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상대 후보는 저를 비난합니다. 하지만 저는 상대를 안고 가겠습니다. 박정하, 권성중 후보도 함께 가겠습니다. 김기선 의원님, 심기준 의원님, 박우순 의원님, 원창묵 시장님도 함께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십 년간 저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혼자 아프고 혼자 우는 시간도 참 많았습니다. 한밤중 잠이 오지 않아서 새벽 두 시, 세 시 산속을 걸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그걸 어느 누구에게 얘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 생각 끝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언제적 이광재냐, 흘러간 물이냐는 비판도 있습니다. 저 이번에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일어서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만 믿고 출마했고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저는 다시 일어서고 싶습니다. 제가 원주 중고등학교를 나온 이곳 부모님이 사는 원주에서 일어서고 싶습니다. 오똑이처럼 일어나서 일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제는 혼자 우는 시간을 끝내고 싶습니다. 사월 십오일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 혼자 우는 회원의 눈물을 흘리는 시간을 끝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기쁨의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원주 시민과 강원도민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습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마지막 순간까지 이광재를 지켜주십시오. 일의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원주시가 전국의 시범도시가 되는 멋진 도시, 행복한 도시로 저는 반드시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간곡하게 이광재를 도와달라는 호소의, 호소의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리고 투표에 꼭 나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